안녕하세요, 실버피크입니다. 어제 테슬라가 좀 많이 올랐죠. 어제 제가 1시그마 테슬라 범위가 뭐 277에서 291 사이다 뭐 이런 말씀을 드렸어요. 어제 뭐 7불짜리 변동이어서 이 사이에서 움직일 거다. 현재 가격이 284였고요, 어제. 근데 이거 뭐 2시그마로 해도 298이고 307이면 거의 3시그마 자리거든요. 또 3시그마 자리까지 엄청나게 많이 꾸역꾸역 올렸고, 그래도 이제 3시그마에 오랜 시간 있는 거는 말이 안 되기 때문에 그래도 2시그마 정도까지는 내려오면서 마감을 했습니다. 그래서 어제는 5% 확률로 좀 잭팟이 터졌다라고 보면 될 것 같고, 이따가 또 설명을 해드리겠는데 다음 주 예상보 보면은 bottom 가격이 277 정도가 되거든요. 근데 이 자리를 이제 내려갈 수도 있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시겠지만, 근데 이제 이 자리는 오면 안 되는 자리고, 지금 하나가 차트 패턴이 떠줬어요. 이게 뭐냐면 이거 일봉이고, 좀 더 자세하게 볼 수 있도록 4시간 봉으로 한번 봐볼게요. 이거 4시간 봉인데 지금 double bottom이 떴어요. 어떻게 떴냐면 여기서 내려갔고 올라갔고 내려갔고 올라가서 여기 라인이 294란 말이에요. 근데 어제 294를 뚫는 움직임이 나왔잖아요, 여기서. 그래서 이걸 어떻게 봐야 되냐면 bottom 가격이 214고 상단 가격이 294인 W자 패턴이 만들어졌고, 여기서 만약에 여기서 여기까지 길이 있잖아요. 이거만큼 이제 올라가는 게 보통이란 말이에요. 이제 W 패턴이 나왔을 때 보통 이런 식으로 많이 구해요. 왜냐면 여기서 W가 나왔죠. 이렇게 이걸 길이를 대략 재보면, 자, 여기 bottom에서 위에 넥라인까지 26불짜리고 여기 넥라인에서 여기 상단까지 36불짜리란 말이죠. 그래서 보통 조정이 나오면은 보통 이 W자의 이 여기서 여기까지 거리, bottom에서 넥까지의 거리는 간다고 보거든요. 또 동일한 논리를 이 W에 적용을 시켜보면은 어떻게 되냐. 자, bottom에서 여기 넥까지가 73불짜리거든요. 근데 넥이 294불이라고 했잖아요. 여기다가 73불 더하면은 대략 이제 370불 정도가 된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 W 패턴대로 주가가 흘러간다라고 하면은 370불이 좀 TP가 될 수 있겠다, 타겟 프라이스가 될 수 있겠다라는 생각을 좀 하고 있습니다. 370이 어딘지 대충 찍어보면은 여기가 370이거든요.
근데 370이 4시간봉 차트로 봤을 때 걸리는 데가 좀 있어요. 뭐 여기도 걸리고 여기도 걸리고 여기도 걸리죠. 그래서 이거는 충분히 시간이 조금 걸리긴 하겠지만 중간에 잔파동이 물론 있을 거예요. 뭐 이렇게 한 번에 얘가 이렇게 가는 게 아니라 얘도 W 이렇게 조정하는 사이에 뭐 이런 구간이라든지 뭐 핍소가 몇 번 있었잖아요. 뭐 핍소라고 하기는 뭐한데 아무튼 잔파동이 있었잖아요. 그래서 얘도 이렇게 바로 위로 가는 건 아니겠지만 그래도 뭔가 좀 이렇게 파동을 그리면서 결국에는 이 370을 도달할 것 같다. 이게 지금 제가 보는 view고, 근데 이게 깨지지 않으려면은 294가 깨면 안 되거든요. 이 4시간 봉에서 294를 절대로 깨면 안 돼요. 그러면은 이 W자 패턴으로 370 가는 view는 폐기이기 때문에 무조건 294를 지켜줘야 됩니다. 그래서 지금 298이잖아요. 지금 라인이 이 W자 조정으로 내가 370까지 스윙을 한번 쳐보겠다 라고 하시는 분들한테는 좀 스윙하기 좋은 타점이지 않나 이런 생각을 좀 하고 있어요. 그리고 제가 어제 말씀을 드렸던 게 이 주봉에서 280만 넘겨도 좋다라고 말씀을 드렸거든요. 그래서 어제 그냥 조금만 마이너스여도 완전 성공적인 그런 주간 마무리였는데 이렇게 도찌 비슷하게 뜬 이후로 여기서 힘겨루겠죠. 위랑 아래에서. 그 다음에 밑꼬리 단 양봉으로 주봉이 딱 나왔습니다. 그리고 280을 넘겨서 위에는 아무 이동평균선 저항이 없는 상황이죠. 그래서 일단 주봉 단위에서 추세가 좋아졌기 때문에 이건 저는 굉장히 이제 bullish해졌다라고 보고 있고, 이게 일봉으로 봤을 때는 원래 여기 201선 저는 이번 주 금요일날 일봉으로 안 가도 된다라고 생각을 했었거든요. 왜냐면 주봉에서 좋아지면 언젠간 천천히 갈 거니까. 아니 근데 201선 위로 캔들이 안착을 해주면서 이건 생각보다 더 빨리 주가가 펌핑할 수 있겠다라는 생각을 들게끔 해주는 그런 캔들이 나왔습니다. 근데 이제 한 가지 아쉬운 거는 이 윗꼬리가 좀 긴 거거든요. 윗꼬리가 길고, 그리고 여기에 사실 스몰 갭이 하나 있어요. 이게 어제 나온 candle close가 290.0이고 엊그제 나온 캔들 하이가 289.8이에요. 여기 사이에 0.2불짜리 스몰 갭이 있거든요. 근데 이 스몰 갭이 290에 있잖아요. 근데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게 4시간 봉에서 294 여기 깨면 안 된다고 말씀을 드렸죠. 그래서 만약에 290을 스몰 갭을 메꾸더라도 잽싸게 294로 올려야 된다. 그래서 갭을 메우러 가는 움직임이 있을 수는 있지만 무조건 4시간 봉에서 마감을 294 위에서 해줘야 됩니다. 이거 좀 체크하시면 될 것 같고, 근데 아무튼 저희가 기대했던 거는 그냥 뭐 적당히 이런 양봉이었는데 근데 이렇게 200선 넘는 양봉이 나와서 아주 bullish해졌다. 이 정도로 봐주시면 될 것 같고, 지금 201선 가격이 293이거든요. 근데 이거는 한번 이렇게 찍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저항선이 이렇게 있을 때 몸통을 이런 식으로 넘기면은 한번 이렇게 밟고 이렇게 올리는 작업이 있을 수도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게 여기서도 나올 수 있거든요. 이게 왜냐면 밑꼬리가 길기 때문에 충분히 이런 움직임이 한 번 더 나올 수가 있어요. 확인해주는 작업이 이렇게. 근데 그렇게 되면은 200일선 가격이 293이고, 그리고 제가 깨지 않으면 좋겠다라고 한 라인이 294잖아요. 그래서 만약에 293을 가서 지지되는 모습이 좀 나온다. 뭐 5분봉상 이렇게 봤을 때 5분봉이나 10분봉 뭔가 거래량이 팍 하고 튀어오르면서 뭔가 이 음봉 캔들이 이렇게 나왔으면은 여기가 293이에요. 그럼 여기가 한 294 되겠죠. 여기서 이렇게 음봉이 나왔으면은 양봉을 이렇게 팍 올리는 게 뭐 5분봉이든 10분봉이든 나오면은 빨리 이렇게 막 거래량 막 이렇게 터지면서 그럼 이때 좀 매수 타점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아무튼 차트적으로는 이렇고, 뭐 결론을 말씀드리면은 일단 목표가 294 안 깨면은 370 이렇게 좀 볼 수 있겠다 싶고, 물론 중간중간에 330 같은 저항대 있긴 하거든요. 그래서 방망이를 뭐 짧게 잡냐 길게 잡냐에 따라서 뭐 이런 구간에서 리스크 관리하는 거는 저는 좋다라고 봐요. 저도 330 정도 가면은 할 생각입니다. 네, 그래서 아까 말씀드렸던 그 예상 무브 있잖아요. 그거 다시 한번 말씀드릴 건데, 지금 가격이 299니까 뭐 OTM으로 하나 땡겨서 보면 9.6이고 300, 그리고 OTM으로 또 하나 땡겨서 보면은 9.85, 그래서 대략 이제 한 19불 정도? 이게 이제 예상 범위인데 밑으로는 가는 게 좋지 않다. 일단 밑으로는 그냥 무조건 294 여기 지켜야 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위로는 이제 대략 한 319 여기 정도가 이제 다음 주 예상 무브다. 또 이번 주처럼 또 뭐가 터진다, 이 시그마가 터진다 이러면은 340까지 이제 볼 수 있는 거죠. 그리고 제가 어제 좀 든 생각이, 이거 어제 옵션 체인 잠깐 볼게요. 이게 어제 옵션 체인이었는데 어제 300에 OI랑 볼륨이 35,000개랑 53만 개 잡혀 있었고, 뭐 주요 풋 지점이라고 할 수 있는 데는 뭐 260 뭐 이런 데였죠. 260이랑 270 여기였죠 어제. 근데 이거를 봤을 때 2배 이상 높잖아요. 2배에서 뭐 3배 이상 높잖아요. 콜 OI랑 볼륨이랑 이런 게. 이럴 때 옛날에 한번 엔비디아가 쭉 빠질 때가 있었거든요. 제가 유튜브 시작하고 얼마 안 됐을 때로 기억하는데 엔비디아가 115불 근처에서 풋옵션이 엄청 많이 껴있었던 적이 한번 있어요. 아, 이게 차트만 봐서는 모르겠네. 옵션이랑 같이 봐야 되는데, 아무튼 그때도 엔비디아 가격이 뭐 120불 정도였었고 115불이랑 110불에 풋이 엄청나게 많았거든요. 그리고 뭐 상대적으로 125불 콜 이런 거는 별로 없었고, 근데 그러니까 얘도 1시그마 범위 밖으로 삐져 나와갖고 엄청 주가가 떨어지는 거예요. 이 115, 110 여기까지. 그래서 이때 약간 생각이 들었던 게 뭔가 옵션이 한쪽으로 많다고 무조건 가는 건 아닌데 한쪽으로 뭔가 극단적으로 많은 경우에는 이게 옵션이 사실 기관들이 많이 사는 거잖아요. 그래서 어제 같은 경우에도 테슬라의 300 콜이 엄청나게 많이 잡혀 있었단 말이죠. 근데 이 300 콜이 휴지 조각이 되게 냅둘까? 이 생각이 이제 들었던 거죠. 그래서 기관들이 금요일 날 그래도 이 자기들이 산 옵션을 어떻게든 회수를 하기 위해서 약간 주가를 콜에 잡아놨으면은 펌핑을 시키고 풋에 잡아놨으면 숏을 치는 게 아닌가? 이런 생각이 좀 들어요. 이 과거 엔비디아도 그렇고 지금 테슬라에서도 이거 살짝 좀 보시면 이거 어제 300불 콜 가격이거든요. 얘가 일주일로 대략 보면 이거 있죠. 이게 어제 나온 무빙이에요. 이게 여기가 1달러고 여기 고점이 거의 6달러, 7달러 정도 돼요. 이거 하루치로 보면 여기가 1.88달러고 고점이 7.65달러거든요. 그래서 거의 4배 정도 올랐단 말이에요. 이 테슬라가 307 가는 동안 단기적으로 4배가 올랐어요, 옵션 가격이. 그리고 이 5월 5일부터 8일까지 산 이 기관들 있죠. 이 기관들 것도 여기서 싹 다 구조가 됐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런 거를 보면은 이때 뭔가 콜베팅을 한 기관들이 빠져나오려고 임의로 여기서 펌핑을 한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살짝 좀 들어요. 이건 그냥 뭐 뇌피셜이긴 한데, 근데 예전에는 제가 한쪽 방향으로 콜이 좀 많이 있는 거를 안 좋게 봤거든요. 왜냐면 마켓 메이커들이 그쪽 방향으로 가게 안 냅두니까. 왜냐면 자기들이 다 갚아줘야 돼서. 근데 이런 식으로 한쪽 방향에 극단적으로 많은 경우, 그러니까 풋 대비해서 뭐 2배, 뭐 3배 이렇게 OI 많고 볼륨 많으면은 애초에 여기서 산 애들도 다 기관이기 때문에 좀 가격을 펌핑시키고 나서 빠져나가는 그런 움직임이 나오지 않나, 옵션적으로. 그래서 여기서 옵션 이렇게 가격 쫙 오르니까 여기서 바로 다 던져버리죠, 여기서. 그래서 다음부터는 좀 한쪽 방향에 풋이나 콜이 몇 배 반대편 사이드보다 몰려 있으면은 좀 이런 것도 금요일은 생각을 하면서 봐야 될 것 같다라는 생각이 이제 좀 드네요. 뭔가 다음에도 이런 비슷한 일이 있으면은 적용을 한번 또 해보고 싶습니다. 아직까지 이제 두 번밖에 이런 게 안 나와서 제대로 이번엔 적용이 안 됐는데 다음에 이런 게 나오면 적용을 좀 해보려고 하고, 그 테슬라는 아무튼 그렇습니다. 294 안 끼면은 계속 long view로 보는 게 맞고, 그리고 여전히 이 300 여기 보시면은 여기 콜옵션이 많이 껴있어서 아직까지 squeeze는 남아있다. 예, 이렇게 봐요, 저는. 딱 여기까지. 예, 그리고 QQQ 잠깐 이제 브리핑 하면은 200일선이 이렇게 있는데 여기가 490이었죠, 가격이.
근데 여기를 일봉으로 넘으면은 그때부터는 좀 기관 매수세가 들어올 텐데 아직까지 여기를 또 못 넘고 reject이 되면서 불장 컨펌은 살짝 좀 미뤄진 걸로 보입니다. 근데 이 나스닥이 좀 올라줘야 테슬라도 시원하게 올릴 텐데 그게 좀 걱정이에요. 나스닥이 못 올릴까봐. 네. 그리고 주봉 마감도 살짝 좀 애매하게 했거든요. 여기 주봉에서 51선을 넘겨서 마감했으면 좋았을 텐데 486.64예요. 51선이 486. 근데 마감을 그래도 487에서 하긴 했거든요. 1달러 위에서. 그래서 굳이 따지고 보면은 이제 bullish긴 한데, 근데 약간 좀 애매하다. 더 확실하게 넘어졌으면 좋았겠는데. 그래서 얘는 다음 주에 주봉상에서 51선 이렇게 있잖아요. 얘도 똑같이 이렇게 밟는 작업이 있을 것 같아요. 주봉상에서. 이때 캔들 모양이 어떻게 나오는지 4시간 봉이랑 일봉 같이 살펴보면서 체크를 좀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근데 얘도 다음 주에 만약에 봉이 위에 이렇게 들어오잖아요. 그러면은 다시 이제 제대로 된 불장이 온다라고 보고 있어요. 아무튼 뭐가 됐든 그래도 테슬라 5% 이상 오르고 뭐 나스닥도 뭐 200선에서 reject되고 뭐 그렇게 크게 막 빠지지도 않았고, 뭔가 이 나스닥은 약간 느낌이 지금 좀 관세 관련된 호재 뭐 이런 걸 기다리는 것 같고, 아니면 뭐 CPI 같은 경제지표 이런 거를 좀 기다리는 것 같고, 테슬라는 오를 준비가 사실 다 끝나 있거든요. 그래서 뭐 나스닥만 뭐 잘 해주면은 뭐 좋겠다 이런 생각이 드네요. 또 OI 체인 뭐 증가한 거 대충 이렇게 싹 보면 네, 5월 16일 만기가 중요하죠. 이제 다음 주 금요일이니까. 근데 어제 콜이 45,000개 증가했고 풋이 16,000개 증가하면서 굉장히 bullish해진 옵션이 많아졌습니다. 테슬라는. 테슬라는 확실히 지금 좀 좋아진 게 맞고, 이 나스닥만 얘가 횡보만 쳐줘도 저는 괜찮다고 보거든요. 그래서 얘가 횡보라도 쳐주길 좀 기대하면서 네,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리고 뭐 혹시라도 이제 뭐 제 덕에 뭐 팔란티어 뭐 106불 저점이라던가 뭐 테슬라 잘 주우신 분들은 멤버십 이런 건 없으니까 뭐 슈퍼땡스로 후원해 주시면은 감사히 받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무튼 이번 영상 여기까지 하겠고요. 이제 주말 시작인데 다들 주말 동안 행복한 시간 보내면서 푹 쉬시길 바랍니다. 네, 그럼 오늘도 저희 영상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었다면 좋아요, 구독 한 번씩 부탁드려요. 감사합니다.